옛날에 부자 형과 가난한 동생이 있었습니다. 형은 부자인데다가 욕심도 많았지만 자식이 없었고 동생은 가난했지만 딸이 여섯이나 있었습니다. 부자인 형은 욕심이 많고 인색해서 아내는 물론 자기 자신에게까지 돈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동생은 가진 게 당나귀 한 마리뿐이었지만 열심히 풀을 모아 시장에 내다 팔며 6명의 딸들을 열심히 키웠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당나귀를 타고 평소처럼 풀을 구하러 나간 어느 날, 동생은 사막 한가운데서 못 보던 궁전 한 채를 발견했습니다.
이상한 일이네. 아무것도 없는 사막 한가운데 궁전이 있다니. 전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대체 누가 사는 곳이지?
동생은 잠자코 멀리서 지켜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한참을 지켜본 후에야 드디어 동생은 궁전의 주인이 도깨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궁전에서 나온 덩치 크고 흉측하게 생긴 도깨비는 자물쇠로 궁전 문을 잠그고는 그 열쇠를 땅에 파묻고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도깨비가 사라지자 동생은 묻어둔 열쇠를 찾아 궁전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궁 안에는 여러 개의 방이 있었습니다. 동생은 남자들이 묶여있는 방을 발견했습니다. 동생을 본 남자들은 깜짝 놀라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이보시오, 어떻게 여기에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어서 달아나시오.
어서 서둘러요. 이러다가 도깨비가 돌아오면 당신은 끝이요. 아, 지금 나가다 들키면 더 위험해질 수 있으니 어디 숨어 있다가 내일 가겠습니다. 몸을 숨길 만한 데가 있을까요?
글쎄, 다락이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저기 들어가서 절대로 아무 소리도 내지 마시오.
잘 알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동생은 서둘러 당나귀를 데리고 다락방으로 들어가 숨었습니다. 곧 도깨비가 궁전으로 돌아왔고 도깨비는 뭔가 낯선 사람이 다녀간 낌새를 눈치챘습니다. 도깨비는 침입자를 유인하려고 말을 걸었습니다.
집에 손님이 오셨나 보군. 내 집을 방문한 이여, 어서 부엌으로 와 저녁 식사를 드시지요. 손님을 위해 고기 요리를 준비했소이다.
아무도 안 계신가? 어서 나와서 요리가 식기 전에 저녁 식사를 하십시다. 뭐야, 아무도 없잖아. 벌써 도망쳐버린 건가?
도깨비는 여러 번 불러도 아무 소리가 나지 않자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도깨비가 또다시 궁전 밖으로 나가자 동생은 다락방에서 당나귀를 데리고 나와 서둘러 다른 방들을 둘러보았습니다. 도깨비 궁전의 방은 여러 종류의 보석과 진귀한 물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동생은 그 가운데 가장 쓸모있는 금덩이들을 가져가기로 하고 당나귀 가득 금을 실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동생은 아내와 딸들에게 자신이 겪은 일을 이야기해 주었고 가족들은 모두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금의 양을 재기 위해 저울이 필요했던 동생은 딸아이 하나를 형님 댁에 보내 저울을 빌려오게 했습니다. 조카가 저울을 빌리러 오자 형님의 아내가 물었습니다.
대체 뭘 하는데 저울이 필요한 게냐? 너희는 무게를 달 만한 물건이 하나도 없을 텐데 말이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버지가 빌려오라고 하셨을 뿐이에요.
타고 참, 이유 없이 저울을 빌려갈 리가 없는데.
형님의 아내는 결국 저울에 끈적한 당을 발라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무엇에 무게를 달든지 당을 발라두면 무게를 잰 것이 저울에 달라붙어 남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동생네 식구들은 서둘러 금의 무게를 재고 저울을 돌려주었지만 저울에는 금조각이 붙어 남아있었고 형의 아내는 깜짝 놀라 이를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여보, 아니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지금 당신 동생네서 빌려갔던 저울에 금조각이 붙어서 돌아왔다고요. 그 집에 금덩이가 생긴 게 틀림없어요.
뭐? 아니, 그 가난한 녀석에게 무슨 수로 금덩어리가 생겨?
아, 정말이라고요.
참나, 이상한 일이군. 내가 내일 직접 가서 알아봐야겠어.
다음 날 동생의 집을 찾은 형은 동생에게 모든 것을 캐물어 결국 도깨비 궁전 이야기를 모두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형은 그 길로 동생의 당나귀를 빌려 사막의 궁전으로 향했습니다. 형은 동생이 말해준 대로 궁전 근처에 숨어 있다가 도깨비가 집을 나서자 궁전 안으로 들어갔고 당나귀와 함께 다락방에 숨어 도깨비가 오길 기다렸습니다. 한참이 지나서야 궁전으로 돌아온 도깨비는 이번에도 누군가 집에 들어온 낌새를 느끼고 말을 걸어보았습니다.
집에 또 손님이 오셨나 보군. 내 집을 방문한 이야. 어서 부엌으로 와 저녁 식사를 드시지요. 손님을 위해 고기 요리를 준비했소이다.
아무도 안 계신가? 어서 나와서 요리가 식기 전에 저녁 식사를 하십시다. 어서 나와서 맛있는 요리를 드시라니까. 안 나오면 계속 기다릴 거요.
형은 도깨비가 자꾸 말을 거는 게 귀찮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형은 자기도 모르게 도깨비의 마지막 말에 대답을 하고 말았습니다.
난 정말 됐으니 당신이나 많이 드시라니까 왜 자꾸 그러시나?
그러자 도깨비는 다락방 문을 열고 소리쳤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있었구나. 지난번에도 내 집에 들어와 황금을 훔쳐간 놈. 넌 이제 끝이다.
결국 다락방에 숨어 있다가 들킨 욕심 많은 형은 도깨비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다시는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